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3월 19일 금요일 10분 아침 시황 시작하겠습니다. 전일 국내 증시 양시장 모두 비슷한 상승률 보였습니다. 하락 종목수보다는 상승 종목수가 500여 개 이상 많았던 하루였고요. 거의 뭐 600여 개, 그쵸? 500여 개. 네. 수급을 보시면 여기서 코스피 개인만 매도했고 외국인과 기관 동반 매수하는 모습입니다. 연기금은 이틀 연속 매도를 이어갔고 금융투자가 3천억 이상 매수를 보였었고요. 코스닥 수급을 보시면 기관만 매수를 했죠. 최근에 코스닥 기관들 코스피보다는 상대적으로 수급이 괜찮아요. 연기금은 벌써 3거래를 매수하고, 그렇죠? 15일 제외하고는 수급이 연기금 괜찮습니다. 지금 코스피와는 달리 코스닥은요, 무려 어제까지 6거래일 연속 상승하고 있는 것도 참고를 하셔야겠고요. 6거래일 연속. 그러니까 지난 3월 11일 900포인트에 올라서서 그 다음부터는 연일 상승하고 있다는 거죠. 전일 국내 증시 내용 중 보면요, 미국 연준이 경제 전망치를 대폭 상향했음에도 불구하고 2023년 말까지 제로 수준의 기준금리를 이어가겠다고 밝힌 것이 긍정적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장중 미 10년물 국채금리가 재차 상승하자 양시장의 상승폭은 제한적이었던 가운데 장중에는 1% 넘게 상승하기도 했었죠. 코스닥은 6거래일 연속 상승했고요. 코스피의 경우는 시총 상위 10위 내 10개 종목 중에서 무려 9개 종목이 상승했을 정도로 시총 대형주 중심으로 상승한 반면 비슷한 상승률을 기록한 코스닥은 전반적으로 대형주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상승률이었지만 달랐다는 거예요. 시총 상위주들의 흐름이. 또 SK바이오사이언스가 상장하면서 따상을 기록하면서 시총 30위 이내로 바로 하루 만에 진입을 했는데 바이오주 전반적으로 투심 개선되는지 여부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겠고요. 물론 오늘 나스닥 좀 하락폭이 컸지만요. 네이버가 애널리스트 데이를 통해서 중장기 커머스 성장 전략을 공유하면서 신고가 흐름이 나온 것이 특징적이었고요. 위험 선호 회복되면서 달러 인덱스는 하락하면서 원화 환율 6원 이상 하락하면서 강세 흐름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새벽에 마감한 뉴욕 증시 3대 지수 모두 하락했고 나스닥의 하락폭이 컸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4.2% 하락했습니다. 10년 만기 미 국채금리가 1.75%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난 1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특히 기술주에 부담이 되었고요. 30년물 국채금리도 한때 2.5% 넘어서 2019년 이후 최고치로 상승하는 모습 보이기도 했습니다. 시장은 전일은 FOMC 결과에 긍정적으로 반응하더니 오늘은 또 연준이 올해 성장률 및 물가 전망치를 올려잡은 점을 물가 상승 우려를 자극시킬 수 있는 불안 요인으로 받아들이면서 하락했는데, 여러 나라, 노르웨이, 브라질, 터키 등 금리 인상 시점을 좀 앞당기는 경향을 보였다는 것, 그리고 전일 점도표에서 내년 금리 인상을 주장한 위원들의 숫자가 3개월 만에 3명이 증가한 것도 오늘 부담으로 작용한 듯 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가 급락도 투심의 부정적인 요인이 되었고요. 지난주 실업보험 청구자 수는 예상치 70만 명보다 많은 77만 명을 기록하면서 회복세가 다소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2월 경기 선행지수는 전월보다 0.2% 상승한 110.5를 기록하면서 전망치인 0.3% 상승을 하회했지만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이 발표한 3월 제조업 지수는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면서 51.8을 기록했어요. 무려 1973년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에서도 또 약간 좀 물가 부담 우려 자극됐고요. 한편 유럽 의약품청은 혈전 형성 우려로 안정성 논란을 빚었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안전하며 접종하는 이익이 훨씬 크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접종을 일시 중단했었던 독일과 프랑스, 이탈리아 등 주요 유럽 국가들이 접종 재개를 결정하고 나섰죠. 참고하시고요. 종목들을 보시면 역시 금리 상승으로 기술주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였고 반도체, 비트코인 등 관련주들도 약세를 보였습니다. 애플이 3%, 3.3%, 테슬라가 6.9%, 니오가 거의 7% 하락했고요. 인텔, 넷플릭스 3% 하락했죠. 그리고 니콜라 거의 두 자릿수 가까이 하락했는데 한화그룹이 하반기에 보유 중인 지분을 일부 매각할 것이라고 발표한 것이 부담이 됐습니다.
보잉 2.8%, 카니발 2.3%, 또 유가 급락으로 엑슨모빌 4.3% 하락했습니다. 또 프랑스 경제 봉쇄 확대로 여행 레저 업종도 동반 약세를 보였고요. 국채금리 상승에 JP모건 1.6% 상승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2.6% 상승했습니다. 마이크론은 5.2% 하락했고요. 로블록스가 12.3% 하락했고 쿠팡은 1.3% 기술적 반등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미국 금리가 재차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양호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독일은 1%대 상승이 나오면서 자동차 제조업체들의 상승에 이제 그게 이제 도움이 됐죠. 그래서 독일 닥스 지수는 신고가 나왔어요. 상해지수 0.5% 상승했는데요. FOMC 결과에 안도하면서 상승을 했죠. 단 어제도 미중 간의 갈등으로 인해 상승폭은 제한되었고요. 미국 상무부는 다수의 중국 기업이 미국의 이해 안보 위협을 제공하는지 결정하기 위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소환장을 발부했죠. 또한 중국 규제 당국이 알리바바, 텐센트, 바이트댄스 등 빅테크 기업을 소환했다는 소식도 상승을 제한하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유가가 7.1% 하락했고 금가격은 0.3% 상승했는데 미 국채 상승 및 미국과 러시아 간의 갈등으로 급락했습니다. 미 행정부는 앞서 러시아 정부가 나발니 독살 시도의 배후에 있다고 결론, 고위 관리 및 일부 연구소 등을 제재하기로 했죠. 이에 러시아가 증산을 통해서 유가를 떨어뜨려 미국 셰일업체를 보복할 수 있다는 우려가 유가 급락 요인이 되었습니다. 금가격은 국채금리 상승에도 소폭 상승했고요. 발표되는 지표는 오늘 독일에서 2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될 예정에 있습니다. 잠깐 독일 봐볼까요? 신고가라고 말씀드렸는데, 그쵸? 네, 독일 신고가 났습니다. 그 중심에 자동차주들이 있다는 거고요. 다시 돌아와서 지금 다우산업지수가 장중에 0.6% 상승하기도 했지만 밀려서 장중 고점 대비해서는 약 한 1% 가까이 하락했고, 그래도 흐름 5일선 상승각도 살짝 누그러지는 모습인데, 그래도 5일선 부근에서 뭐 더 큰 하락은 없었고, 그래도 다우산업지수는 흐름이 그래도 견조했습니다. S&P 500 최근에 뭐 꾸준히 상승하더니, 그쵸? 큰 조정 없이 상승이 나왔었어요, 최근에, 그쵸? 거의 2주에 가까이.
그런 가운데 오늘 1%대 하락이 나온 상황이고요. 뭐 언제든지 S&P 500 조정이 나올 수 있었죠. 큰 조정 없었기 때문에 뭔가 민감한 게 터지면. 그리고 나스닥도 뭐 큰 조정 없이 올라오다가 오늘 21선, 61선 재차 이탈되는 모습이고요. 다시 한번 저점 좀 잡아주는 모습이 나와야 되겠죠. 최소한 또 양봉도 나와야 되겠고 아래 꼬리 달리는 저가 매수세 확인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역시나 21선, 61선 이탈한 모습이고요. 최근에 저점보다 높은 저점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그것만으로도 다시 한번 투심은 개선될 수 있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겠고요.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 말씀드리면 전일의 경우에는 FOMC라는 큰 이벤트가 마감되면서 불확실성이 해소되었고 외국인 기관도 동반 매수를 하면서 시장의 우려 완화되는 모습이었는데요. 다만 여러 나라들이 금리 인상을 앞당기는 모습, 또 일본 중앙은행이 장기금리 변동 허용을 기존의 40베이시스 포인트에서 50베이시스 포인트로 상향 조정하면서 금리 상승을 용인할 것이라는 소식 등이 재차 금리 상승을 자극하는 모습에 또 투심 부정적 요인으로 작용했고요. 오늘 장중에는 미중 고위급 회담 내용이 나올 수도 있죠. 미국과 러시아의 갈등도 있는 상황에서 미중 올해 첫 번째 회담인데 고위급 회담에서 강경한 발언이 나오면 이를 빌미로 또 주말을 앞둔 금요일이기도 해서 투심이 약해질 수 있으면 참고해야겠고요. 금리 급등, 유가 급락, 달러 강세라는 것이 외국인 수급에 부담이 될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오늘 장중 외국인 수급 동향도 중요해 보입니다. 화이팅이고요. 오늘 10분 아침 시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역시 성공 투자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요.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